이곳은 서귀포시 안덕면 소재하는 위에 보이는 저 봉우리가 당오름입니다. 네, 오늘 이곳에서 산담으로 형성된 제주도 공동묘지를 한번 순례토록 하겠습니다. 소나 말들이 방목 중에 묘지를 훼손을 방지하기 위해서 늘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산담을 아주 두텁게 쌓았습니다. 저쪽 언덕 위의 부분도 무덤군입니다. 전형적인 오름 중간에 있는 산담의 모습입니다. 자, 얼마 안 있어서 당오름 정상입니다.
구름을 뒤에 배경으로 한라산 정상이 잘 보이죠. 그리고 이쪽으로 조금 돌아오면 이 북서면으로 보시면 저기가 새별 오름이라고 합니다. 새별 오름, 아주 오르기도 좋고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그런 오름이죠. 멀리 한경면에 바다가 보이죠. 이쪽 방향으로 지금은 좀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비양도 섬이 있습니다. 중간에 오름들이 많이 보이죠. 그리고 이쪽 서쪽 지역에는 이렇게 중산간에 평평한 곳이 많아 이 당오름 주변에도 골프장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많은 골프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골프장 보이시죠? 네, 멀리 바다가 보이고요. 바로 앞에 굼부리 보이시죠? 분화구. 제주도에서는 분화구를 굼부리라 그럽니다. 그 유명한 관광지인 산굼부리, 여러분들도 한번 방문해 보신 분들도 계실 건데요. 저기가 정물오름입니다. 깨끗한 물이 있다는 그런 뜻이겠죠? 자, 이쪽으로 보시면 남쪽 지형에 산방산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모슬봉이죠. 모슬포 항구가 있는 모슬봉입니다. 송악산, 이쪽에도 모든 오름들이 이름을 다 가지고 있는데 제가 오름 전문가가 아니라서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기는 어렵고요. 지금 여기 정상에서 보시는 이 당오름의 굼부리가 보이시죠? 둘레로 이렇게 분화구가 형성되어 가지고 있습니다. 조그만하게 소로로 둘레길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멀리 산담들이 보이실 겁니다. 방목되어 있는 소들도 많이 보이고요. 이렇게 중산간 지역에 여기 보십시오. 밭에 예전에 어머니들 구멍난 옷에 옷감 되어 가지고 꿰맨 자국처럼 이 겨울철에 모든 수풀이 다 지고 난 뒤에 항공 촬영에서 보면 드론도 마찬가지죠. 제주도 곳곳에 장방형의 반듯반듯한 산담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정상 분화구 바로 아래에 비석이 하나 서 있고 산담을 만들어 놨습니다. 둘레길이라고 만들어져 있는데요. 여기 안덕면에 있는 당오름은 사유지입니다. 그래서 북문이든 서문이든 오름을 오르기 전에 꼭 전화를 하셔서 허락을 받으셔야 합니다. 아래쪽 산담의 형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정상에서 맞은편으로 보이는, 저기 가까이 가면 이런 광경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산담의 형태나 유래, 그 기능에 대해서는 이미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위에서 이렇게 찍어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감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너무 높은 곳이라 그렇던지 산담이 정교하지는 않습니다. 예, 저렇게 멀리는 소방목지가 보이고 맞은편으로는 산담이 보이시죠? 자, 여기서 저 위에 정상, 방금 내려온 정상 이렇게 보이시죠? 밑에가 아래가 굼부리입니다. 오름에서 나서 오름에서 머물다가 저기도 분화구 안에도 산담들 보이시죠? 예, 분화구 안에도 산담들을 지어놨습니다.
오름에서 머물다가 오름으로 돌아간다는 제주인들의 그 말은 그냥 단순한 격언이나 속담이 아니라 생활이고 현실입니다. 제주의 오름이나 산담을 모른다면 제주를 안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지금 돌아서 내려온 상태입니다. 제주 전체는 오름 땅이라고 해도 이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당오름 굼부리 둘레길을 한번 돌아보았고요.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오름 하산길에 너무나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기분이 좋아지네요. 멀리 서귀포 앞바다 산방산 뒷배경으로 이렇게 바라보면서 내려오니 오래전부터 이 땅에 살아왔던 제주민들의 삶이 조금 느껴지는 듯 합니다. 기분도 좋고 하니까 <laughs> 뭘 할 거냐고요? 민요 너영 나영이라는 노래를 듣기는 많이 들었는데 가사를 정확하게 몰라 잠깐 인터넷에 한번 열어봤습니다. 깜짝 놀란 게 10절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냥 저는 1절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으니까 심호흡 좀 하고요. <laughs> 아, 멀리 <laughs> 저 산 밑에 저 무덤군들 보세요. 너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 낮이 낮이나 밤이 밤이나 상사랑이구나. 아침에 우는 새는 배가 고파 울고요, 저녁에 우는 새는 님 그리워서 운다.
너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 낮이 낮이나 밤이 밤이나 상사랑이로구나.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 모두 늘 안심할 수 있도록 마음 편안하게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이쪽이 저쪽 정상이 한라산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